뉴욕 한인 장로연합회가 뉴욕 교협과 목사회 임원진을 초청해 간담회를 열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협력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장로연합회는 다민족 선교대회와 장로 임명부 제작 등 사업계획을 소개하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뉴욕 장로연합회는 지난 17일 플러싱 금강산 연회장에서 뉴욕 교협과 목사회 임원진과 함께 간담회를 갖고 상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김영호 장로의 사회로 진행된 간담회에서 이들은 서로 인사를 나누고 임원진을 소개하며 의견을 나눴습니다. 장로연합회 회장 손성대 장로는 뉴욕 교계의 발전과 화합을 위해 뉴욕의 단체들이 서로 관심을 갖고 협력해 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뉴욕교협 회장 김홍성 목사는 각 교회의 장로들이 모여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하고 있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뉴욕 목사회 회장 김상태 목사는 장로연합회는 장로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교계를 새롭게 일으켜 세울 수 있는 힘이 있다면서 화합을 다짐했습니다. 다민족 선교대회 준비위원장 황규복 장로는 다양한 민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선교대회의 의미를 되새기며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뉴욕교회 장로 임명부 제작 등 2017년 사업계획을 소개했습니다. 이들은 불안한 정세에 놓여있는 한국이 하나님의 나라로 다시 세워지길 기원하며 함께 기도했습니다.